안녕하세요. 아찌의일상여행의 방장 아찌입니다. 캐나다 미국 횡단, 캐나다를 횡단을 마치고 미국 워싱턴주에 있는 엔젤 Olympic National Park 정상 허리케인 리지 정상에 와 있습니다. 3700m 정상입니다. 이 3700m 정상에서 미국 횡단을 동부 쪽으로 시작합니다. 이 올라오는 길입니다. 3700m가 넘는 산을 차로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산꼭대기 전망대에 가시면 주차 공간이 많지 않습니다. 성수기에는 주차 공간이 많이 부족해서 오전 10시 전, 오후 5시 이후에 오라고 굉장히 추천한다고 합니다. 입장료가 차량당 30불입니다. 사람이 한 명이 타고 있어도 30불, 5명이 타고 있어도 30불입니다. 차량당 가격입니다. 일주일간은 이 올림픽 파크를 들락날락 할 수가 있습니다. 산꼭대기까지 길을 만들어서 많은 분들에게 이 아름다운 자연을 선사하고 있는 워싱턴 주입니다. Olympic National Park 허리케인 리지 정상에 이 아름다운 광경, 이 멋진 광경, 신이 주신 이 자연, 이 아름다움, 우리 모두 잘 보존해야 될 것 같습니다. 3700m 정상의 봉우리에도 사슴이 살고 있습니다. 사슴 두 마리가 한가롭게 풀을 뜯고 있습니다. 애미와 새끼인 것 같습니다. Olympic National Park 내에 있는 Hoh Rainforest 가는 길입니다. 주변에 쭉쭉 뻗어 있는 나무들이 무슨 공상과학 영화에 나올 듯한 그러한 배경들입니다.
Twilight.
여기는 트와일라이트 영화의 주 촬영지이기도 합니다. 북미 지역에서 비 1년 강수량이 제일 많은 지역이 바로 이 지역입니다. 저희들은 캐나다 알버타에 있는 메디신핫, 북미 지역에서는 하루 일조량이 가장 강한 지역이기도 한데 두 지역을 지금 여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홉 레인포레스트는 매일 2,500명이 trail을 하러 들어온답니다. 가는 길목에 개울가 한번 찍어봤습니다. 맑은 물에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연의 신비함, 몇백 년은 된 고목, 이런 것들이 즐비합니다. 영화의 한 장면 같지 않습니까? 영화의 한 장면. 물론 이곳이 트와일라이트의 주요 촬영지이기도 합니다. 공상과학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자연입니다.
I know what a U-turn is.
가는 길목길목이 그림이고 엽서입니다. 예술입니다. 예술.
미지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 같지. 미지의 세계.
예, 공상과학 영화의 미지세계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야,
Ghost의 life.
그죠? 감탄만 나옵니다. 감탄만 나오는 자연의 신비, 자연의 신비를 여러분들은 감상하고 계십니다. 워싱턴주에 있는 Olympic National Park. Olympic National Park에는 볼거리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또 하나를 소개하자면 리알토 비치입니다. 여기는 리알토 비치. 지금 비가 와서 해수욕 하기에는 추운 날씨입니다. 여기는 돌과 나무와 모래가 섞여 있는 아름다운 beach입니다. 파도가 엄청 세네요, 오늘은. 갈매기도 왔다는 걸 환영해 주는 것 같습니다. 훨훨 짝을 지어 날아가고 있네요. Lake Crossing Olympic National Park 내에 있는 또 다른 명소. 호수가 굉장히 큽니다. 호수와 산과 산이 어우러져 너무 아름다운 호수입니다. 이 아름다운 호수에서 카약, 카누 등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낚시를 할 수도 있고, 해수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영도 할 수 있는 곳. 자연이 만들어낸 호수, 파도가 치는 호수, 부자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멋진 광경들을 여러분들도 한 번쯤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곳 올림픽 내셔널 파크가 아름다움을 여러분 모두에게 선사합니다.